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쌤조학 조호래입니다. 건강한 방역 건빵티비와 조호래 통합학센터의 방송을 sam cho 채널로 통합해 방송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쌤조학은 여러분이 건강에 관하여 꼭 알고 싶은 것이나 궁금한 것을 하나하나 풀어드릴 겁니다. 혹시 삼 개월이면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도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살면 안 될까요? 첫째, 상대방의 의견을 잘 들어주는 것이 최선입니다. 상대에게 져주는 것이 아니라 받아들이는 것은 어떻는지요? 그래요. 아, 네. 그렇군요. 이해가 됩니다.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저하고 의견이 달라도 그 사람의 의견이니 사업으로 상담하는 것이 아니면 부담 없이 상대의 의견을 받아들일 수 있잖아요. 나와 다르다고 고집을 부리고 싸울 일은 아니잖아요. 둘째, 배우자가 하지 말라는 것은 하지 마세요. 배우자가 신과 같은 존재라서 따르라는 것이 아니라 같이 삼십 년, 사십 년 살다 보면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나름대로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하지 말라는 건데 말이에요. 그런데 남자는 자신의 생각으로 의사결정을 하는 경우가 많으며 여자는 가족의 생존을 먼저 생각하면서 판단하는 습성을 갖고 있습니다. 부부지만 남성과 여성의 의사결정 방법은 서로 다릅니다. 배우자가 하지 말자면 한 번만 생각해 보세요. 충분한 이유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차 한잔 하면서 배우자의 의견을 들어보세요. 답이 있을 겁니다. 이 세상에서 가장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은 배우자입니다. 셋째, 저 개인적으로는 가장 싫어하는 것은 잔소리입니다. 저는 잔소리 듣기를 싫어하기 때문에 잔소리를 안 하는 편입니다.
잔소리를 하는 것도 습관인 것 같습니다. 잔소리를 잘하는 사람은 시도 때도 없이 잔소리를 합니다. 잔소리를 안 하면은 병이 나는 모양이죠. 마음의 병 말입니다. 그런데 자신의 행동이나 말에 잔소리를 하면 일차적으로 자기 변명을 하고 상대방에게 역습을 합니다. 자기의 논리로 비교 설명을 하면서 잔소리 듣는 사람이 이유를 설명하면 변명한다고 나무랍니다. 정말 논리성이 없는 행동이죠. 그래서 저는 잔소리꾼에게 육하원칙으로 말을 합니다. 그래야 잔소리를 전혀 못합니다. 즉 육하원칙은 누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왜입니다. 잔소리꾼은 남의 말을 들으면 어떤 결점이나 하자를 찾아내고 싶은 습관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악습 중에 가장 안 좋은 악습이라 판단됩니다. 소금과 충고는 달라고 할 때만 줘야 한다는 말과 같이 조언도 요청하는 경우에만 충고해 주세요. 넷째, 큰 소리로 화내지 마세요. 나이 들어 지하철 안에서 큰 소리로 말하는 것은 청력이 약해져 이해가 됩니다만 큰 소리로 젊은이들에게 화를 내는 모습을 보면 제가 화가 나며 정말 부끄럽습니다. 나이를 헛먹었는지 정말 궁금하고요. 그런 행동을 하고도 미안한 감이나 죄송한 마음은 전혀 없는 듯 행동하는 걸 보면 제가 한 대 치고 싶은 경우도 많았습니다. 화를 내는 것을 합리화하지 마세요. 정말 부끄러운 일입니다. 우리 생활 얘기를 해요. 동반자 시대에서 이제 반려동물 시대, 반려식물 시대, 반려물품 시대로 진화했습니다. 그래서 동반자와 반려동물을 사전에 검색해 봤습니다. 동반자는 어떤 행동을 할 때 짝이 되어 함께하는 사람, 반려동물은 사람과 더불어 사는 동물로 동물이 인간에게 주는 어떤 혜택을 존경하여 애완동물을 사람의 장난감이 아니라는 뜻에서 더불어 살아가는 동물로 계칭하였음. 사전적으로 동반자는 함께하는 사람이며 반려동물, 반려식물, 반려물품은 사람이 아닌 더불어 살아가는 동물이나 물건이네요. 반려동물과 같이 생활하는 경우, 반려견의 경우 양육비가 월 이십일만 원이랍니다. 지금 국가 기초연금이 삼십만 원이니 양육비가 이십일만 원 정도면 상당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기초연금은 최소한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 국가가 지불해주는 돈인데 십만 원으로 살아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반려식물을 선택하는 분도 많아졌습니다. 처음 식물을 구입할 때는 비용이 발생하지만 자신의 노력으로 꾸준히 관리와 정성으로 반려식물을 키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려동물의 장점도 있겠지만 반려식물의 장점도 충분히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저는 아직 반려동물과 반려식물을 가까이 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젠 반려작품, 반려그림, 반려조각품, 반려수석, 반려골동품, 반려시대입니다. 우리는 반려라는 말이 없는 시대에도 행복하게 즐기며 살아왔습니다. 반려수석인의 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한 분이 지난주부터 새벽 네 시에 무조건 기상해야 하기 때문에 너무 힘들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유는 갖고 싶은 수탉이 들어있는 문양석을 지난주에 구입했는데 매일 새벽 네 시에 수탉이 울어 잠을 깬답니다. 다른 분은 몇 년 전부터 물 떨어지는 소리에 잠을 못 잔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유는 갖고 있는 폭포석에서 계속 물이 떨어지고 있기 때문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수석 애호가의 신미한이죠. 우리는 사람이 아닌 어떤 대상에서 편안함을 얻고 있는 것 같으면 우리는 외로움이나 고독함에 정말 약한 동물인 것 같습니다. 반면에 스스로 고독을 즐기면서 사는 사람도 많습니다. 누구든지 외로움과 고독함을 갖고 있습니다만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을 배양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내일의 건강을 위해 오늘 하셔야 할 일은 잘 먹어라, 잘 자라, 잘 비우라, 꾸준히 운동하라. 이 중에서 비우는 일이 잘 안 되지요? 그래서 전문가가 필요하잖아요. 당신의 비움은 sam cho 의학에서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렇게 살면 안 될까요? sam cho 의학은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방송을 할 계획이며 sam cho 채널은 건강 채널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생명과학과 영양면역의 선지식을 나누고 싶으며 함께 건강한 백세를 만들어가고자 합니다. 내 몸에 활성산소는 얼마나 있지? 제게 오시면 당신 몸에 지금 활성산소를 정확하게 수치로 측정해 드릴 수 있습니다. 강의에 궁금한 게 있으면 언제든 댓글을 주세요. 성의껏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방역은 나부터, 내 집부터, 내 직장부터, 내 핸드폰 살균 소독은 매일 오 회 이상, 내 핸드폰 살균 소독은 매일 오 회 이상, 네이버 쇼핑을 방문해 sam cho 의학에서 건강 비방을 찾아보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합니다.